환상의 세계에서나 볼 법한 광경이 지구에 실제 존재합니다. 우주에서 바라봐야 보이는 엄청나게 거대한 문양부터 끊임없이 불타오르는 흡사 지옥을 방불케 하는 불구덩이까지요. 오늘은 정말 멋스럽고 정말 신비한 지구에 실존하는 공간 8가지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 8위 카타툼보 번개. 이거 CG 같지 않나요? 판타지 영화 속 끝판왕 빌런이 등장할 때나 볼 수 있을 것 같은 끊임없는 번개의 향연. 이곳 실제로 존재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지구에서 번개가 가장 많이 치는 곳이며 1년에 140일 이상 번개가 치는 마라카이보 호수이죠. 이 끊임없는 번개는 과거부터 존재했는데 워낙 밝고 존재감이 확실해 어둠 속에서 항해하는 선원들에게 큰 도움을 줬다고 기록되었을 정도랍니다. 누가 봐도 정말 특이한 이 현상은 마라카이보 호수와 주변 늪지 위에 따뜻하고 습한 공기가 안데스 산맥의 시원한 산바람과 충돌하면서 만들어지는 것이라고 해요. 지금에는 이 번개가 왜 발생했는지 과학적으로 밝혀졌지만 과학이 없던 과거의 사람들은 이 번개를 보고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궁금하네. 7위 카와이젠 화산. 혹시 자연 상태의 푸른 불꽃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마법 발사할 때나 볼 법한 푸른 불꽃이 자연 상태 그대로 최대 5m까지 치솟는 곳이 있습니다. 황금색 유황이 펄펄 끓어오르며 파란색 불기둥이 눈에 띄게 보이는 이곳, 인도네시아의 이젠 화산을 소개합니다. 이 파란색 불꽃의 존재는 99%의 순도를 자랑하는 유황이 뿜어내는 엄청난 양의 유황가스가 기온이 36도 이상이 되면 타오르면서 발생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젠 화산 자체가 언제 터질지 모르는 활화산이고 블루 파이어가 보이는 호수는 살아있는 모든 것을 삼킬 수 있는 산성으로 가득한 호수로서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공간 중 하나임에도 블루 파이어를 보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방문한다고 하네요. 이런 위험을 무릅쓰고 볼 정도라니 얼마나 아름다운 걸까요? 6위 라플란드의 오로라. 애니메이션 겨울왕국과 가장 근접한 장소이며 산타클로스의 고향이 위치한 라플란드. 모든 곳이 하얗고 투명하게 얼어붙은 이곳은 그 자체로도 정말 신비한 느낌을 주지만 이곳엔 세계에서 알아주는 정말 아름다운 절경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 존재는 바로 오로라입니다. 신성한 영혼으로 대우받는 이곳의 오로라는 놀랍게도 1년에 약 200일 또는 이틀에 한 번꼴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라플란드는 세계에서 오로라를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곳으로서 8월 말부터 4월까지 연중 대부분 오로라를 경험할 수 있다고 하네요. 지구상에서 가장 오로라를 찾아보기 쉬운 곳이라 매력적인데? 5위 그린 레이크. 1년에 단 두 달만 볼 수 있는 마법의 호수가 있습니다. 오스트리아 슈타이어 마르크주에 위치한 그린 레이크는 가을부터 겨울까지 공원의 형태로 존재하지만 봄이 오고 기온이 올라가면 주변에 눈이 녹아 공원에 유입되어 최대 12m 깊이의 에메랄드빛 아름다운 호수로 바뀌게 되죠. 공원에 있던 벤치와 다리, 나무들이 침수되어 물속에 잠긴 제2의 세계가 펼쳐집니다. 상상해보세요. 산책로를 헤엄치는 물고기들과 물속에 잠긴 신비로운 세계를. 1년 중 5월, 6월 단 두 달만이 존재하며 7월이 되면 점차 물이 줄어 겨울에는 1m 정도의 물만 남고 본래의 공원 형태로 돌아온다고 해요. 4위 카라쿰 사막의 지옥의 문. 불타오르기 시작한 이후 지금까지도 끊임없이 불타고 있는 정장 50년 동안 불이 꺼지지 않았던 지옥의 문이라는 별명이 있는 불구덩이가 있습니다. 1971년 당시 소련은 석유를 시추하기 위해 땅을 파게 됩니다. 근데 땅속 암석이 무너지면서 이 구덩이가 세상에 공개되게 되죠.
당시 유독가스가 퍼져 인근 마을에 인명피해가 발생하자 소련은 유독가스를 연소시키기 위한 계획을 세우고 이 불구덩이에 불을 붙이게 됩니다. 하지만 처음 계획에 차질이 생깁니다. 모두 연소한 뒤 꺼질 것이라고 생각했던 이 구덩이의 불은 끊임없이 가스가 분출하게 되면서 50년이 지난 지금까지 꺼지지 않고 계속 불타게 됩니다. 만약 이 사연을 모른 채 이곳을 방문하게 된다면 뭔가 무서울 것 같아요. 폭 69m, 깊이 30m에 끊임없이 불타는 불구덩이라니. 3위 나이카 수정동굴. 혹시 수정으로 가득한 영화 슈퍼맨 속 수정동굴 기억하시나요? 자연 상태 그대로 슈퍼맨의 집과 비슷한 곳이 현실에 존재합니다. 이곳은 세계 최대 규모의 수정동굴 나이카 수정동굴이죠. 이곳에 존재하는 수정 중 큰 개체는 길이만 12m, 무게가 55톤에 달할 정도로 거대한 존재감을 뿜어냅니다. 사람이 올라가면 이 정도? 겁나 크죠? 지하 300m에 위치한 이 동굴은 약 50만 년 전 형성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으며 동굴 아래엔 광물질이 다량 함유된 지하수가 흘러 이 거대한 수정들은 앞으로도 계속 계속 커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곳은 섭씨 60도에 육박할 정도의 고온이며 특수 보호복을 입지 않는다면 10분 이상 버티기 어려울 정도의 극한 환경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그렇기에 사람의 손이 닿지 않았고 오랜 기간 미지의 공간이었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엄청 최근에 발견되었죠. 이런 사례를 보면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은 지구의 수많은 비밀들이 엄청나게 많이 남아있다는 것을 실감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2위 리차트 구조. 사하라의 눈, 지구의 눈 등으로 불리우는 지름 40km에 돌출된 원형지형 리차트 구조. 규모가 어마무시하기에 우주에 나와서야 전체 모습을 확인할 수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지형 자체가 눈을 떠오르게 하는 원형의 독특한 문양을 가지고 있어 운석 충돌 때문에 만들어진 지형이라는 설, 화산이 분출하여 퇴적된 지형이라는 설, 전설의 고대 도시 아틀란티스 문명의 잔재라는 설 등 여러가지 재미있는 설들이 나오는 정말 흥미로운 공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 지형이 생긴 확실한 원인을 밝혀낸 사람이 없다고 하는 곳이기도 하죠. 과연 이곳은 어떻게 만들어진 것일까요? 1위 마다가스카르 돌숲. 숨막히는 자연경관을 찾으시나요? 마다가스카르의 돌숲 추천드립니다. 세계에서 가장 거대한 성림을 형성한 이곳은 흡사 외계에 존재하는 미지의 행성이 떠오를 정도로 기괴하며 신비롭죠. 마다가스카르 현지어로 띵기라고 불리는 이곳은 맨발로 걸을 수 없는 곳을 뜻한다고 해요. 그도 그럴 법한 게 키가 크고 얇으며 뾰족한 모양의 암석이 넓은 공간에 빼곡히 존재하기 때문이죠. 근데 그 공간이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넓어요. 인공산책로와 다리가 없다면 돌아보기 어려울 정도라고 하죠. 신비의 섬이라고 불리우는 마다가스카르에서도 최초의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기도 한 정말 대단한 돌숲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특이한 돌숲은 2억 년 전 바닷속에서 모습을 드러내 수천 년 동안 바람과 물에 침식된 결과라고 하네요. 세월이 녹아있는 광대한 돌숲이라 매력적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 소개해드린 장소 외에도 지구엔 수많은 흥미로운 장소들이 넘쳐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직 인간의 손길이 닿지 않은 미지의 영역도 엄청나게 많이 존재하고요. 이런 거 조사할 때마다 생각이 듭니다. 정말 멋지기 그지없는 지구라는 생각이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더 재미있고 흥미로운 영상 준비하도록 할게요. 우리 말차님들 정말 많이 사랑합니다. 뿅!